답답하게 하지 마라. 숨쉬기 힘들다이. 나 지금 콧구녕 귓구녕 다 막혀갖고 이 목구녕만 열려있다이. 야, 얼마라, 씨. 얼마라. 얼마라, 너, 씨. 19년도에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6년이 됐잖아. 이 아버지 돌아가신 끝에 이분이 많은 게 뭐 금전적인 게 됐든 구설이 됐든 아니면 진짜 지금 가정적인 게 됐든 모든 게 이분은 새끼줄 꼬이듯이 꼬여버렸다고.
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상 끝에 이분이 상문이 너무 많이 쳐졌어. 근데 하반기를 접어들면서 이 7월 달이 넘어가면서부터 이분은 이제 숨통이 트이기 시작할 거야. 그래서 이분은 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운이 좋게 올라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도 준비한 인물 사주 드려볼게요.
불러줘.
되게 킁킁거리시네요.
나 지금 환절기잖아. 이제 가을로 넘어가잖아. 와, 나 이때까지 역대급으로 이 비염이 터졌어.
약을 드세요.
약 지금 아침 저녁으로 먹어, 비염약을. 그리고 미국 손님이 신도가 보내준 것도 있어갖고 계속 하거든? 약이 안 들어.
콧구멍을 막아버리세요.
야, 이 콧구멍 여기 가면 여기만 막힌 게 아니라 귓구녕도 막혔어, 지금. 그래갖고 네가 옹알대잖아. 안 들려. 귓구녕이 양쪽이 맹 해갖고. 그래갖고 나 내일 병원 가야 돼.
늙으셨네요.
야, 너 어쩜 이렇게 역대급이냐?
사주 드릴게요.
답답하게 하지 마라. 숨쉬기 힘들다이. 나 지금 콧구녕, 귓구녕 다 막혀갖고 이 목구녕만 열려있다이. 야, 얼마라, 씨. 얼마라. 얼마라, 너, 씨. 불러줘.
남자 김영 김씨.
김영김 씨라고?
네, 충의공파 26세손.
<laughs> 야, 너도 지금 옮았어. 26세손. 6대손이지 6세손이니?
아, 참, 그래요? 26세손.
26대손이라 그러지 세손이라 그러나?
여기 이렇게 세손이라고 돼 있네요.
그거 오타난 거 아닐까? <laughs> 아무튼 이분 거를 보라는 거잖아. 이분 왜 이러지?
이분 지금 운을 보잖아. 이분은 5년 세월이 많이 답답한 운이야.
음,
5년 세월이 너무 답답해.
음, 음.
그래서 이분은 이 5년 안에 많은 풍파가 있었을 거야. 근데 참 웃긴 게 원인이 이 집안에 누가 5년 안에 누가 돌아가셨는지,
5년 안에 누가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셨어.
네.
이분은 그러고 나서 많이 운기가 많이 꺾였어. 복을 입고 상복을 입고 나서 이분은, 근데 나는 이게 부모상으로 보이거든.
음.
부모상으로. 근데 부모상을 입고 나서 이분은 운이 많이 답답해졌어.
음.
그러다 보니까 이분 자체가 어우, 나는 5년 동안 왜 이렇게 풍파가 많아 비지?
2019년도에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거든요.
2019년도에. 근데 19년도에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6년이 됐잖아. 이 아버지 돌아가신 끝에 이분이 많은 게 뭐 금전적인 게 됐든 구설이 됐든 아니면 진짜 지금 가정적인 게 됐든 모든 게 이분은 새끼줄 꼬이듯이 꼬여버렸다고.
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상 끝에 이분이 상문이 너무 많이 쳐졌어. 그리고 이분이 장남인지 뭔지는 몰라도 이분이 직격타로 내가 그때 당시에 운이 완전히 깨져 있을 때 상을 당하다 보니까 이 상문이 너무 쳐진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죽을 만큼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 죽을 만큼.
음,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이 상복 끝에 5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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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년 세월이 진짜 다 가정, 금전, 일, 구설 모든 게 다 그냥 쑥대밭이 돼버렸을 거라고. 참 어떻게 보면 끼도 많고 흥도 많고 참 재주도 많은 사람이거든. 충분히 내가 더 풀고 살고 더 즐기고 살고 누리고 살 수 있는 분이 너무 안 좋게 지금 막혀 있는 격이야.
음,
근데 웃긴 게 이분이 지금 작년까지가 삼재였단 말이야. 작년까지가 삼재였는데 지금 올해 접어들어서 삼재는 끝났지만은 올 상반기까지도 이분은 답답한 운이었어. 삼재 여파가 좀 길게 운택이지.
음,
근데 하반기를 접어들면서 이 7월달이 넘어가면서부터 이분은 이제 숨통이 트이기 시작할 거야. 숨통이 트이기 시작할 거야.
음.
그래서 이분은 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운이 좋게 올라가.
오,
상승해. 그동안에 답답했던 게 해소가 되고 가뭄에 단비 내리듯이 이분이 이제부터 좋은 일이 생길 거야.
그 답답했던 5년이라고 지금 점사 주시는 그 답답했던 게 이분의 인생에서 그냥 가장 밑바닥이었었을 것 같아요.
그만큼 힘들었다는 거잖아.
왜냐면은 아버지 돌아가셨지, 결혼했다가 이혼했지, 그리고 성폭행 혐의로 그 왔다 갔다 했는데 결국은 무혐의를 받긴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5년 안에 그게 그러면 다 벌어진 거잖아.
다 이뤘어요. 예.
내가 그러잖아. 5년 동안 이 양반은 너무 힘들었을 거라고.
근데 이제 6년만, 올해가 이제 6년 차인데 가수거든요. 국민 가수예요.
국민 가수?
예.
잠깐.
아, 추측하지 마시고, 틈 네.
정답! 정답! 김건모. 맞지?
귓구멍 막히신 거 맞아요?
야, 윙 소리 나도 모기 소리 마냥 들릴 건 들려. 김건모 맞지?
김건모
아, 근데 하반기부터 내가 그랬잖아.
씨.
7월부터 열린다 그랬잖아. 이제 다시 시작은 될 거야. 근데 딱 하나 또 걸려. 지금 뭐 아버지가 6년 전에 돌아가셨다 그랬잖아. 내가 볼 때는 어머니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
어머님이요? 음,
어머니 건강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
음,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하시든 어머니 때문에 또 한 번 가슴이 털컹할 일이 또 있어 보여.
음. 그러면 김건모 씨는 뭐 이제 그건 집안 일이고 앞으로는 연예계 활동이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있어 보이는데 본인이 근데 방송 활동을 조금 자제를 하실 거야.
노래만 하고. 그리고 또 이혼은 했잖아요. 그때도 늦은 나이에 결혼하시는 거였는데 재혼운이나 이런 거는
아니, 없어. 없어.
혼자 사셔야 돼요? 음,
혼자 사실 거야. 그래서 조금 그나마 왜 예전에 TV에도 나왔어. 혼자서 집에서 취미 활동을 너무 많은 걸 하더라고. 재밌게 즐기더라고, 인생을. 앞으로는 그렇게 가실 거야.
이제 잘 대중들이 잘 봐주셔야죠.
근데 그만큼 그런 일이 없이 오다가 한몸에 너무 큰 일이 몰아쳐서 오다 보니까 그게 되게 크게 진짜 트라우마로 오신 것 같아. 근데 이제는 극복하고 활동 본격적으로 또 시작하고 뭐 음반도 또 나올 것 같고 음원도 곧 나올 것 같고 그래서 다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실 걸로 보여.
네, 알겠습니다.
어?